구독, 좋아요.
김기흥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이 오늘은 이 논평의 시작을 저희 펜앤드마이크에서, 펜앤마이크에서 주말 사이 아주 따끈따끈한 여론조사를 좀 실시했거든요.
네, 예,
그 결과를 하나씩 보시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어, 일단 먼저 이거부터 볼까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삼십구 점 오까지 올라가서 더불어민주당을 거의 따라잡고 오차범위 안으로 지금 이제, 어, 지지율이 격차가 줄어들었어요.
네. 음, 네. 저는 이제 펜앤마이크가 발표하는 여론조사를 보면 앞서가고 있다.
예.
이 앞서간다는 게 긍정적인 거죠.
어. 예.
뭐냐면 지금 여론조사에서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 우리 지지자분들이 대통령이 어, 헌재 결정으로 인해서 굉장히 히-, 무기력하고 힘들고 답답하고 열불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여론조사를 잘 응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월 달에 대통령이 체포됐을 때, 불법으로 체포됐을 때 그때 상황, 어, 어느 언론에서도 대통령 지지율 여론조사 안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흠.
그때 어떻게 보면 펜앤마이크에서 길을 놓은 거잖아요.
저희가 먼저 했죠. 예.
불확실한 가운데 길을 열어서 사람이 사람인지라 지지율이 잘 안 나오면 답답해요.
예.
그리고 뭐 우리가 무기력하고 계속 그럽니다. 그런 걸 노리는 게 민주당의 행태예요.
예.
그래서 여론조사 꽃이나 본인들 유리한 여론조사 해가지고 계속 돌리는 겁니다.
예.
지금 우리가 경계할 건 뭐냐면 이른바 이재명의 대세론이란 이게 허구입니다.
음.
뭐냐면 그건 아직 모르죠.
예.
선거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한 달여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 텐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정확히 어느 위치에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디 위치에 있는지 우리가 포기할 상황이 아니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정확한 여론조사가 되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때 바로 항상 펜앤마이크에서 우리 앵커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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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니 진짜 맞는 거잖아요.
아, 이렇게 또 시작을 그 팬을 칭찬해 주시면서 시작을 하시니까. 예, 예. 좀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네.
예.
<laughs> 그리고 특히나 매번 이 기분 좋은 소식을 우리 앵커께서 또 이 저녁 시간에 같이 하시는데 보십시오.
예. 아, 무슨 말씀을요. 예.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민주당과 그 다음에 또 국민의힘이 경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어, 이재명은 어제 끝냈죠.
네.
어, 대관식을 치렀습니다.
예.
감흥도 없고 제가 볼 때는 딱 평가를 하는데 구 대 명, 구 대 일, 구 대 일 구십 퍼센트.
어떻게 민주주의에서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가 나와요.
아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짜고 치고 약속대로 해서 한 이십 분 좀 넘겨주고 까치밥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질린다.
예. 어. 예, 예. 네. 음.
아, 숨 쉴 공간조차 없구나.
예.
아, 저런 걸 보면서 이제 국민들이 볼 때 어, 민주당 진짜 대단해, 이재명 대단해, 그게 아니잖아요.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거고 우리는 뭐냐면 분산돼 있습니다.
예. 음.
사람들의 마음이 다양해요. 좋게 보면 다양하고 좀 나쁘게 보면 산만해.
어허.
산만해요. 근데 이 경선이란 건 뭐냐면요. 그 하나하나 산만한 마음들이 싸우면서 또 확인하면서 모아지는 과정입니다.
음. 예.
아니 뭐 이재명 때처럼, 이재명 민주당처럼 유일체제에 화석화된 민주당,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다양한 목소리가 있는데, 근데 서로 비판을 하고 지적을 할 때 금도를 넘으면 안 되는데, 아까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좀 금도를 넘는 선이, 선을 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음. 한동훈 후보 얘기하시는 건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 것들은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음.
그래서 아니 우리가 싸울 때 그 싸울의 칼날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음.
이재명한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지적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어느 정도, 아, 우리는 내가 욕을 먹고 지적을 받고 비판을 받더라도, 아, 우리는 같은 동지이고 같은 국민의힘이고, 맞습니다.
예. 결국에 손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무엇보다도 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시장경제의 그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같이 한다.
음. 예.
이 동지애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그 전당대회에 있었던 나경원 의원한테 얘기했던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공소 취소했다는 그 진실공방, 그 시즌 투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답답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지금 반등한 건 맞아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사 강에서 어, 한 명이 될지 내일 두 명이 될지 모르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볼 때는 한 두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결승전이 있는데, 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넘어야지, 그러니까 과반을 한 번에 차지를 하면은 한 명으로 바로 결정이 되지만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두 명이 되죠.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사 강에서 이 강 가고, 그리고 또 우리는 어, 경선 그 너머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기기 위해서 다양한 시나리오 속에서 우리는 국민들한테, 당원들한테 다시 한번 그런 선의의 좋은 의미의 허들을 넘어서 더 큰 우리 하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흠. 예. 예.
그런 측면에 있어서 경선이 컨벤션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는 게 국민의힘이고, 사실 우리의 수많은 어떤 후보들 봤을 때 우리의 존재를 이재명에 비해서 우리가 너무 좀 낮게 봤어요.
음.
이재명 그냥 쉽게 생각합시다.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행복하시겠습니까?
이재명이 그냥 대통령 되는 게 이재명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아, 그렇죠.
이재명 때문에 대한민국이 겪게 될 위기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국이 친중으로 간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트럼프가 <laughs> 한국을 그냥 놔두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냐고요.
아,
자, 국힘 지금 이 차 경선 투표 한참 진행 중이고 아마 잠시 후면 이제 마감을 할 것 같은데, 펜앤의 네 명의 경선 후보, 저희 펜앤마이크에서 지난주부터 이제 경, 국힘의 경선 룰에 따라서, 그러니까 역선택 방지 조항을 적용해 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그 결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까 잠깐 오프닝하면서 보내, 보여드렸는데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가 삼십이 점 팔로 많이 앞서고 있고, 그리고 한동훈, 홍준표 후보가 이십육 점 삼, 이십삼 점 이, 아주 박빙이더라고요.
음.
내일 과연 어떤 사람이 이 등을 하게 될 거라고 보시나요?
어, 저는 뭐 일 등은 김문수 후보 가능성이 크고요. 이 등 자리를 이제 한동훈 후보가 될지 아니면 홍준표 후보가 될지.
예, 예. 음.
왜냐하면 이게 이 추세는 있는데 어, 표본 오차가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서 사 퍼센트 차이인 그, 그, 그 바운더리가 그래서 사 퍼센트 차이면 홍준표 후보하고 한동훈 후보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오차 범위 이내에 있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음. 예.
한동훈 후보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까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뭐 나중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관계 맺음, 어, 누가 적극적인가.
음. 음.
이거는 제가 한덕수가 좋다, 김문수가 좋다, 한동훈이 좋다, 홍준표가 좋다 이렇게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저의 머리에는, 저의 가슴에는 진짜 우리가 이기기 위한 여러 가지 가능성, 그 시나리오 중에 최적이 뭘까를 보는 거예요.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한덕수가 필요하다는 거는 다 인정을 하잖아요.
음. 예.
당원들이 일부 여론조사 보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면 단일화 해야 된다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 단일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더 큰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
그렇다면 한덕수 권한대행과 말만 단일화하는 게 좋은 거냐?
음.
실제로 단일화를 해야 되는데 단일화를 할 때 절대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덕수 권한대행이 어디 나올까 했는데 앵커께서 삼십 일 얘기를 하다가 이제 하루 이틀 늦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월 일일이나 이일 정도가 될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가 내일 두 명 후보 중에서 최종 결정은 언제 나오냐? 오월 삼일에 나옵니다.
예, 예.
그러면 오월 삼일 이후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그 전에 출마 선언을 하고 나서 단일화 협상을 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마냥 단일화 협상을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제한된 한계가 있어요. 그게 뭐냐? 오월 십일일 이때가 후보 등록 마감일입니다.
예.
이때 무소속으로 하면 기호가 나쁜 번호를 받을 수 있거든요. 뭐 육 번이나 칠 번이나 팔 번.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네.
국민의힘 후보는 이 번입니다.
네.
그래서 국민의힘 후보와 한덕수 후보가 경쟁을 해서 거기에서 이긴 후보는 이 번을 받아야 돼요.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조직과 예산을 쓰려면 당의 후보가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십일 일 전에 끝나야 돼요. 그럼 삼 일부터 시작해서 십 정도를 했을 때 일주일입니다.
일주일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럼 일주일 동안 샅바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샅바 싸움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과해, 과하면 이른바 단일화를 통해 가지고 뭔가 더 사람을 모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뭐야 얘네들 한다고 하면서 질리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음.
그런 측면에서 여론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토론을 해야 돼요. 어, 방식이 추대도 할 수 있고요. 콘클라바의 방식으로 딱 만나가지고 대승적 결단을 해서 후보 누군가 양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이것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여론조사를 통해 가지고 단일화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가장 안 좋은 방법이 뭐냐면 아유 하다 보니까 싫어 그래가지고 그냥 나 몰라라 하는 거예요. 그게 문재인과 안철수가 후보 단일화 하다가 안철수가 문재인 쪽에 질려가지고 그냥 어, 공항에 가가지고 외국 나갔잖아요.
예.
안 도와주고.
예.
그게 가장 안 좋은 모습이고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안철수가 저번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단일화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 단판 형식인 거죠.
예. 음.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단판이 될지 여론조사가 될지 모르지만 지금 가능성은 여론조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론조사를 하고 이틀 정도 걸리겠죠.
예.
그리고 토론을 했을 때 이런 룰 세팅과 여론조사 관련해서 얘기가 잘 통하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음.
그렇다면 김문수 후보가 그럴 사람인지 홍준표 후보가 그럴 사람인지 한동훈 후보가 그럴 사람인지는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여러분이 알 수 있으니까 저는 여하튼 국민 그리고 당원들이 한덕수 권한대행의 단일화를 원한다면 잘 할 수 있는 후보 그쪽으로 좀 표가 쏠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흠. 음. 제가 질문을 이 등은 누가 될까요? 라고 드렸는데 이 등이 누가 될지 예상 안 해주시고 여러분이 잘 뽑아주셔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해 주셨는데요.
아, <laughs> 네. 아, 네. 네.
제가 저희가 이제 매주 조사를 좀 하고 있으니까 지난주 조사를 좀 봤어요.
네.
그랬더니 어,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지난주에도 삼십이 점 팔이고 그리고 이번 주도 이제 삼십이 점 팔 크게 변화가 없었는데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올라가고 홍준표 후보도 많이 상승해서 이게 어디로서 왔나 보니까 나경원 후보의 표하고 그리고 저 기타 잘 모름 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예, 예.
저쪽에 있는 표가 어, 두 사람에게 많이 이동한 걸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요걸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좀 가서 보니까 한동훈 후보를 지지한 게 광주, 전남, 전북 지역에서 어, 좀 몰표가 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물론 광주, 전남, 전북 지역에도 분명히 국민의힘 지지층은 있을 겁니다. 또한 국민의힘만 놓고 지지율을 조사해 보니까 그랬더니 이 등이 좀 바뀝니다. 이 등이 어떻게 바뀌냐면, 아, 요거는 그거네요.
네.
아, 그 전체를 토탈한 거네요.
네.
한덕수 다음, 한덕수 권한대행을 포함시킨 조사인데 포함시켜서 해보니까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이런 결과 나오는 거를 좀 보고 볼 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어, 자, 그러면은 자, 이 등은 누가 될지는 이제 결국에는 어, 어떻게 보면 유권자의 선택이라는 그런 말씀이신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곧 한덕수 대행이 출마할 거라는 그런 얘기가 정말 파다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손영택 비서실장이 오늘 사직을 했는데요.
이게 한대행의 선거 캠프를 미리 좀 준비하기 위해서라는 그런 얘기가 오늘 뭐 제가 이제 종편들을 쭉 살펴보고 다른 유튜버들도 좀 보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대행을 포함시킨 여론조사 결과를 확인해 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한덕수 대행이 십칠 점 일, 그 다음에 김문수, 아, 한동훈 후보가 십삼 점 육, 김문수가 십일 점 이, 그리고 홍준표가 구 점 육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오, 한동훈 후보가 너무 높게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왜 이렇게 약진을 했나 분석을 좀 해보니까 어, 이건 이제 지난주하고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네.
지난주하고 비교하니까 한덕수 후보는 확실히 그 어떻게 보면 상승세입니다.
음. 네.
십삼 점 오, 십사 점 팔, 십칠 점 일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음.
한동훈 후보는 좀 널뛰기를 하고 있어요.
네.
십 점 오, 팔 점 사, 십삼 점 영 그랬고, 홍준표 후보는 육 점 영, 육 점 칠, 구 점 육 쭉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김문수 후보가 아무리 봐도 이게 한덕수 후보하고의 그 커플링이 좀 있거든요.
네.
여론조사 커플링이 좀 있어서 십삼 점 이에서 십일 점 이로 조금 내려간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게 광주, 전남, 전북이 좀 많다고 말씀드렸고, 또 국민의힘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은 그 한덕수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를 많이 지지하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지지정당 없음에서 안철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가 표를 굉장히 많이 가져간 걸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음.
자, 그렇다면은 어, 과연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 등은 누가 해야 될 것인지. 예.
이게 어, 안철수 후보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아, 안철수 후보가 누가 어, 어느 정도 나오냐.
아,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국민의힘과 어, 무당층 대상으로 했을 때 지금의 그 상황을 봤을 때 그리고 또 오십 퍼센트고 당원이 오십 퍼센트잖아요.
네네. 예. 예.
그걸 봐야 됩니다. 여기에서 나온 거 플러스 당원은 좀 더 제가 볼 때는 김문수, 홍준표가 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당원이 들어가니까.
예, 당원이 오십 대 오십이잖아요.
아하. 예, 예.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근데 뭐냐면 안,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신 분들 입장에서 우리 국민의힘 지지하는 분들 중에서 안철수를 지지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은 한동훈이 가능성이 더 크다 봤을 때 아, 안철수보다는 홍, 저기 한동훈으로 좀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또 탄핵에 찬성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네.
그분들이 싹 몰릴 것이다.
맞습니다.
어허.
그렇다면 그게 한동훈 후보한테 조금 음, 유리한 국면일 수도 있다. 그리고 당원이, 어, 당원이 들어가는 만큼 홍준표 후보도 유리할 수 있다.
음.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종편을 이렇게 보니까 그 출연하신 패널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김문수는 거의 상수다. 김문수는 일 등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이 등이 그렇다면 홍준표가 올라가는 게 또 한동훈이 올라가는 게 과연 결과가 전혀 다를 거다.
네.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만약 한동훈이 올라오게 되면은 김문수 쪽으로 표가 완전히 쏠려가지고 그래서 김문수가 쉽게 올라갈 것이고 또 오히려 홍준표 후보가 올라오게 되면 김문수 대 홍준표는 오히려 홍준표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음, 음. 어, 그럴 수 있죠. 음. 음.
토론에 따라서 그런 분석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어, 작용과 반작용이 있는 거죠.
음. 예, 예.
어, 탄핵의 찬성과 반대가 대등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국민의힘 어, 지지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파면에 이를 정도인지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후보가 좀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음.
근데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어, 올라오게 됐을 경우에 오롯이 어, 그런 분위기상 소위 말해서 이제 사 등이 안철수 후보가 아니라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나경원 후보가 될 거라는데 그렇지 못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안철수가 등장함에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coughs> 관심을 갖게 됐다는 그런 해석도 가능한데 안, 호, 한동훈 후보한테 관심이 분산되는 효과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관점에서 제가 볼 때는 한동훈 후보 입장에서는 안철수가 아니라 나경원 후보가 올라오기를 바랬을 수도 있어요.
예.
온전하게.
음.
그래서 한동훈 후보가 지금의 상태에서 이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 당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당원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김문수와 홍준표 후보가 될지는 진짜 저도 딱 단정하기는 힘든데요.
음. 예.
대략적으로 분위기는 뭐냐면 탄핵의 찬성과 반대 양쪽에서 한 명씩 올라가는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게 지금의 언론의 추이긴 합니다.
음.
근데 여론조사의 어떤 추이를 봤을 때 펜앤마이크를 봤을 때는 이 여론조사를 근거로 했을 때는 홍준표 후보가 올라갈 가능성이 큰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고요. <coughs> 결국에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어, 어떻게 보면 한덕수 대행이 이제 출마를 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출마를 해서 그다음에 이제 단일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단일화를 해야 되는데 단일화할 수 있는 날짜가 말씀하신 대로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아까 잠깐 우리가 봤던 거대로 어디 갔냐? 예. 아, 제일 앞에 있나 봅니다. 그럼 그 오월 십일이 이제 대통령 후보 등록일이니까 오월 십일, 십일일 그 전에 단일화를 마무리 져야 되냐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오월 일일, 이일 요때쯤에 이제 출마 선언을 할 확률이 많고 그때부터 막 이제 단일화 정을 빨리 해야 될 것이고요.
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좌파 언론들 있지 않습니까? 좌파 언론들은 한덕수 출마에 반대하는 여론이 육십 퍼센트나 된다. 이런 걸 엄청 띄우면서 어떻게 보면 한덕수가 나와도 이재명이 무조건 당선이다.
음. 음.
뭐 그러면서 한덕수를 굉장히 폄하하는 그런 보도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음.
만약에 이들의 보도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덕수 대행이 출마하는 거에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가 많이 나온다면 어떻게 보면 한 대행이 출마하고 단일화를 진행하는데 뭐 분명히 장애물이 극복해야 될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적으로 엠비씨가 공정하게 보도하는 쪽은 아니잖아요.
네. 어, 그건 아니죠. 그건 확실히 아닙니다.
더불어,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힘 누굴 더 좋아하는지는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쪽에서 반대를 한다는 건 왜일까요?
음.
아니 한덕수 권한대행이 약한 존재라고 하면 thank you 아닙니까? 한, 한동훈 아니 한덕수 나오는 게 굉장히 thank you라는 거잖아요.
아, 제일 두려운 존재다. 예.
근데 왜 말은 그렇게 하면서 행동은 그렇지 못하느냐?
음.
아, 존재가 두려운 거죠.
어허.
왜냐 보십시오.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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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식. 어? 이재명도 뭐 어제도 그렇고 오늘 하면서 내란 종식 하면서 국민 통합하겠다는 겁니다.
예.
아니 내란을 종식하는데 내란이 이미 끝났는 게 아니 내란도 아니죠.
음.
계엄에 대해서 헌재가 결정을 해서 대통령의 파면이 됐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여튼 대통령이 정치적 책임을 받으신 거예요. 그렇죠?
음.
온전하게 받으신 겁니다. 근데 민주당 제가 이래요. 민주당 너희는 뭔데?
음.
서른 번의 줄탄핵해서 나라를 절단낸 너희들은 뭔데?
예.
너희들도 심판을 받아야 돼요.
음.
그래서 그 심판을 언제 받느냐? 조기 대선을 통해서 받는 겁니다.
선거가 심판입니다.
네.
예. 그게 맞습니다.
근데 이 프레임을 교묘하게 내란이 내란도 아니지만 이 계엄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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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고 내란 선전선동을 누가 지금 하고 있습니까?
예. 음.
아니 내란인데 어떻게 제가 여기에서 떠들고 있습니까? 어떻게 제가 어, 여러분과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음.
내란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어.
입틀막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엠비씨가 지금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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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이 내란 내란 하면서 누가 선전선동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제일 두려운 게 뭐냐?
예.
한덕수 권한대행 딱 넣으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음.
왜 한덕수한테 관심이 있습니까? 관세 전쟁.
음흠.
그 다음에 경제 잘할 것 같고, 그리고 통, 통합적.
결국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통합적 리더십을 가지고.
음.
아무리 이재명이 국민 통합 얘기를 한들, 아니 진짜 웃긴 게 경선에서 이재명이 내가 정치 보복 안 하겠다고 약속까지 하는데 왜 국민들이 믿지 않느냐, 사람들이 믿지 않느냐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우 김동연이 세게 얘기했어요.
음. 그 사람이 살아온 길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어, 뭐라고 얘기했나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 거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음.
신뢰 자산을 <laughs> 쌓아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면전에서 면박을 준 겁니다.
어.
야, 너가 얘기하니까 <laughs> 너가 얘기하니까 그걸 믿겠니?
당신을 믿을 사람 믿을 수 없어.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차마 개딸들이 있으니까 아주 완곡하게 신뢰 자산을 쌓아야 된다 얘기를 한 겁니다.
어. 네네. 음. 예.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통합의 리더십을 구현할 사람이 누군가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음.
이재명이 통합적인 리더십을 어떻게 구현?
이재명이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수락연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발언한 내용도 또 국민통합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자, 자기가 봐도 국민통합이랑 안 맞는 거야.
음흠. 음.
그러니까 자꾸 얘네들이 쓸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예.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계속해서 주입식으로 집요하게 쑤셔 넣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국민통합, 국민통합하고 막 얘기하고 다니니까 어? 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도 찾아가고 이승만 전 대통령 묘소도 찾아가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뭐지?
예.
근데 그 얘기 명언이 있지 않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존경한다고 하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사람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이 본다면 국민들은 어, 당신이 너가 지난 여름에 뭐 한지를 다 알고 있다 이거야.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바로 업보입니다. 말은 바꿀 수 있지만 나의 과거는 바꿀 수 없는 거고 그 과거에 뭔 짓을 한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하튼 제가 좀 말이 돌아갔지만 한덕수 권한대행이 말과 이제까지의 행동, 이제까지의 삶의 이력에서 묻어나는 그런 것들, 그게 정치인한테 가장 중요한 게 말이고 말의 힘입니다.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면 판이 바뀌는 겁니다.
음.
바람이 부니까. 우리가 국민의힘 국회의원 몇 분이 소위 말해서 뭔가 딱딱 작정을 해서 띄운 게 아니잖아요.
예.
국민들이 부른 겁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엠비씨에서 자꾸 저런 여론조사, 아니 진짜 쉬운 후보라고 하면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문제입니까?
음, 이런 거에 속지 말고 우리 국민들은 이제 이재명이 과거에 했던 일들을 기억을 하고 아무리 방위 공작이 와도 그냥 그거를 갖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면은 된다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아이, 그럼요.
갑자기 뭐 그 방금 이 이름이 지나가서 제가 이름을 기억을 못 하겠는데 속보가 떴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느라고 잠깐 컴퓨터를 좀 봤습니다. 아직 한덕수 대행이 뭐 사직을 한다든가 어, 출마 선언을 확정했다 그런 얘기는 아직 없습니다. 예, 추정 정도의 기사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어쨌든 한 대행이 뭐 출마를 해가지고 어, 일단 국민의힘 후보로 나와야겠죠.
그럼요.
기호 이 번을 받아야지 그게 엄청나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건 무조건 받지 않을까 싶은데 십일 일 전까지 단일화 어, 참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이게 그래서 단일화에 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네. 네. 아, 마음이 중요하다.
오세훈 시장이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음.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오만이 당내 횡행하고 있다 이 얘기를 했어요.
음흠.
그게 뭡니까? 잘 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이 이재명이 되면 어떻게 하나? 절단이 나는 거잖아요.
예.
우리의 모든 것들이 부인당하고 있는 겁니다.
음.
대통령도 구속되고 김건희 여사도 구속되고 윤석열 정부의 삼 년도 다 부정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려면 내가 꼭 해야 되겠다?
이것만 고집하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내가 안 되더라도 나를 밟고 꼭 이겨달라, 이런 헌신, 희생, 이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더 뽑을 거예요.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단일화 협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론조사 방법입니다. 적합도.
음.
우리 두, 둘 중에 후보 중에 우리 무슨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 후보냐 아니면 국민 후보냐 누가 적합하냐 그걸 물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재명의 이길 경쟁력이 있는 후보는 누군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아예 생으로 우리가 이제까지 논의가 안 됐다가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 다 사례가 있습니다. 안철수와 오세훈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 이거 했어요.
예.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딱 반반씩 했습니다. 그래서 단일화 했고요. 또 노무현과 정몽준 후보의 단일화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례는 많아요. 그래서 토론도 하고 여론조사를 하고 났을 때 이거에 대해서 대승적으로 작은 차이에 연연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 양보하고 이럴 때 던지면 국민들이 아, 저 사람이 선이 굵구나. 저 사람이 나 혼자 잘 살자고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렇게 양보하는구나. 그런 사람한테 표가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네 명의 후보 중에 누가 최종이 될지 모르지만 저는 모든 말에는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 그 말에는 이제까지 행동이 다 묻어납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국민들이 잘 현명하게 해 주실 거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지금 밑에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 대구 산불이 지금 크게 번지고 있나 봅니다.
아, 그래요?
지금 초속 십일 미터 굉장히 강한 바람 불고 있고요. 천이백 명이 지금 대피하고 있다 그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제가 관련 기사를 좀 제 노트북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아이고.
대구의 함지산 산불, 이 서병동 방향으로 확산되고 있고 인근 주민층 한 천이백 명 정도가 지금 대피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게 경북 지역이 요즘 주말 사이에도 보셨겠지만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그만 불씨가 그 산에 좀 튀게 되면은 큰 산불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음.
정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소방당국에서 좀 대처를 잘해서, 어, 대구가 좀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하게 지켜질 수가 있게끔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큰 불로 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 자, 어, 김기흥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 한덕수 대행의 출마와 관련된 얘기들, 또 펜앤 여론조사, 최신 여론조사 관련 내용들 분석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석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근원을 추적한 역작 반일 종족의 역사 내란. 우익 정권 탄핵 사태의 핵심은 좌익들의 역사 날조입니다. 저들의 역사 내란을 평정해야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이영훈 교수와 반일 종족주의 저자들이 좌익들의 역사 날조의 실상을 낱낱이 파헤쳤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책을 통해 역사 내란 세력의 실체를 깨닫고 대한민국을 구합시다. 반일 종족 척결운동에 나섭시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